안녕하세요. 김뚱땡 영문법 빈칸 넣기 현재 완료 복습하는 건데요. 방금 한 5분 정도 시간을 들여서 아들이 외웠어요. 한번 설명해 볼까요? 현재 완료란?
현재 완료란 과거부터 현재까지 관련 있는 시제.
오, 잘했어요. 형태.
Have, has, pp.
네.
부정문은 haven't, hasn't, pp. 의문문은 have, has 주어 pp. Have, haven't, hasn't 주어 pp. 완료는 just, just already, yet, now. 경험은 ever, never before, often, once, twice, three times, many times, have, has, been to.
오.
계속은 just, 계속은 for, since, how long. 결과는 has gone, have, has lost.
오.
현재 완료는 명백한 과거, when과 함께 쓸 수 없다.
그쵸. 과거 시제 뭔지 알죠?
네.
오, 다 하는데 1분 딱 걸렸네요. 와, 완벽해요. 이렇게 너무너무 잘 이해하고 외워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최고. <laughs> 이제 우리 맛있는 타코 사러 출발할까요?
네.
네, 바이바이. 다음에 또 만나요.
네.